안녕하십니까. 유진기업 안전개선팀 변성호 프로입니다. 오늘은 7번째 시간으로 안전보건 교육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보건 교육은 보통 이제 법적인 교육이 있고 법정 교육이 아니지만은 안전보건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교육들이 있습니다. 법정 교육은 또 이제 실시를 안 했을 경우에 과태료가 부과가 되는데 과태료가 좀 세요. 그래서 누락을 하지 않고 꼭 실시 시기에 맞춰서 실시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과태료가 어느 정도냐면은 보통 교육 인원수에 대해서 과태료를 부과를 합니다. 그러니까 근로자 정기교육 같은 경우는 이게 우리가 상반기 교육을 해야 되는데 안 했다. 우리 사업장이 20명이다. 그러면은 1차, 1차, 2차, 3차에서 과태료가 다른데 1차를 기준으로 했을 때 1인당 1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안전보건 상반기 교육 한 번 안 하면은 20명 곱하기 10만 원이면 200만 원이 과태료가 부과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락하지 않도록 관리를 일정이나 이런 관리 잘해서 실시해 주기 바라고요. 그럼 안전보건 교육의 종류가 뭐가 있냐? 일단은 제일 대표적인 게 근로자 정기교육이에요. 근로자 정기교육은 대표이사를 제외한 모든 직원이 다 받아야 돼요. 물론 일용직은 따로 일용직 교육을 받지만 우리 회사 소속의 직원들은 계약직이건 파견직이건 정규직이건 상관없이 모두 받아야 된다. 그러면 정규교육은 종류가 두 종류가 있어요. 사무직 근로자하고 비사무직 근로자 교육이 있는데, 사무직 근로자는 반기 6시간, 1년에 12시간이죠. 비사무직은 반기에 12시간에서 1년에 24시간을 받아야 됩니다. 이거는 반기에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는 이거는 사업장의 상황에 따라서 우리는 한 달에 2시간씩 하겠다, 비사무직 2시간씩 하겠다 하면은 총 1년에 24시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도 되고, 우리 분기마다 6시간씩 하겠다 해도 되는데, 보통 일단 반기 내에서 12시간 해줘야 된다. 비사무직 기준. 그리고 요거는 자체적으로 실시해도 되는데, 관리감독자나 경영책임자가 보통 하지만 해야 되는데, 가급적이면 온라인 교육 요즘 저렴해요. 많이 업체들에서 실시하는 온라인 교육들이 있으니까 그거 활용하면 보다 좀 체계적으로 교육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 활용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 그럼 사무직하고 비사무직은 어떻게 나누냐? 사무직은 이제 본사가 있는 조직이면은 차량 운행을 안 하는 직원들은 다 사무직이에요. 차량을 운행을 하는 영업직이라든가 아니면 출장을 자주 다녀서 차량 운전 많이 한다든가 하면 다 비사무직으로 보시면 되고, 사업장은 전부 그냥 비사무직으로 보세요. 나 총무 업무를 한다. 난 사업장 안에서 사무직을 하는데 내가 왜 비사무직이냐. 이게 다 사업장 근로자들은 비사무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기준에 따라 하시면 되고요. 채용시 교육은 말 그대로 일용 근로자는 1시간 올 때마다. 근데 이게 같은 분이 이제 매일매일 오시면은 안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월에 2분의 1 이상을 출근하신 분이면은 정규직하고 똑같이 상시 근로자 똑같이 교육을 받으셔야 되고요. 상시 근로자의 경우는 8시간 받아야 된다. 채용시 교육은 주의하실 점이 그거예요. 이게 뭐 채용을 했어. 그 다음에 한 달 후에 교육 실시해서 안 돼요. 이게 채용하자마자 해야 돼요. 처음 출근하면은 채용시 교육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걸 먼저 하시고서 업무에 투입을 하셔야 되고요. 배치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채용시 교육도 그 교육 업체 온라인 교육들이 있어요. 그거 받으시면 편하게 할 수 있고, 그거는 뭐 8시간 무조건 온라인으로 다 바꿔서 업무 시작한 게 아니라 채용하고서 처음 1시간 했다가 이제 뭐 매일 1시간씩 하든 한 달 내에 뭐 8시간을 다 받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온라인 교육으로 하시는 게 편하실 거고요. 작업내용 변경시 교육은 이것도 일용 근로자하고 상시 근로자에 따라서 교육 시간이 다른데, 이거 업무가 바뀌었다. 일용 지금 뭐 청소 업무를 해서 왔는데 그 다음날 신호수 업무를 하고 왔다. 그러면 내용이 바뀌었잖아요. 해야 돼요. 그럼 교육 1시간 받으셔야 되고, 왜냐하면 이 업무에 대해서 안전과 관련된 사항도 있고 작업 내용도 다르고 하잖아요. 상시 근로자도 마찬가지로 부서 간의 이동, 업무 변경이 있는 경우 A 사업장에 있다가 B 사업장 갔어요. A 사업장하고 B 사업장하고 작업 환경이 달라요. 공장 환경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우리 공장은 어떻다, 어떤 환경이 있다라는 거를 반드시 2시간 교육을 시키셔야 된다. 뭐 영업직에서 품질관리직으로 바뀌었다 하는 건 뭐 당연히 하고요. 업무 바뀌면 당연히 해야 되고, 그 부서 간에, 아니, 그 사업장 간에 이동을 했을 경우에도 해주셔야 된다. 그다음에 특별교육이라고 있어요. 특별교육은 그 특별교육 대상 39종 정해져 있거든요. 39종 정해져 있고, 레미콘 업종에서는 이렇게 8가지가 있어요. 이 8가지에 대해서는 그 특별교육을 최초 1회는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아까 정기교육은 이제 매년 해야 되잖아요. 이것도 이동할 때마다 해줘야 되잖아요. 특별교육은 그 최초 한 번만 하면 되고, 내가 A 사업장에서 특별교육을 받았는데 B 사업장으로 갔다. 그럼 A 사업장에서 이미 받았기 때문에 안 해도 돼요. 다만 교육이 받았다는 근거는 같이 이동하면서 같이 오는 게 낫죠. 그럼 특별교육은 뭐가 있냐? 뭐 전기 용접 작업이라든지, 뭐 가스 발생, 뭐 밀폐 공간, 호퍼, 뭐 크레인, 보일러, 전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고, 요거는 교육을 해야 되는데 최초 1회 하면 된다고 하셨어요. 근데 몇 시간 해야 되느냐? 교육 1회 6시간이에요. 근데 여기서 16시간이에요. 16시간인데 뭐냐면은 보통 교육이 일반 교육이 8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각각의 교육에서 다 8시간씩 있어요. 일반 교육은 공통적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요 교육 하나만 받으면 된다. 그러면 일반 교육 8시간 플러스 이 작업에 대한 교육 8시간에서 16시간 받으면 되는데, 만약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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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같이 받는다. 그럼 각각의 8시간 내 일반 교육은 8시간만 받으면 돼요. 그러면 이 8가지 교육을 내가 다 받아야 돼. 그러면 이 8가지 교육에 대해서 8시간 64시간이잖아요. 거기 일반 교육 8시간에서 72시간을 교육을 받으면 된다. 각각의 작업에 대해서 16시간은 아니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그거에 대한 설명은 여기 됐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물질안전보건교육 받아야 돼요. 근데 이거는 물질안전보건교육은 1년에 2시간인데 아까 이 얘기했던 이 정규교육에서 물질안전보건교육이 1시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자체적으로 1시간만 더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1년에 2시간 전 근로자 대상으로 해주시면 되고, 보통 이제 온라인 교육으로 받는다, 외부 교육으로 받는다면은 공통적인 거 1시간 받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자체적인 레미콘 업종의 특징, 뭐 시멘트, 포트래스 시멘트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등등의 그 유해물질에 대해서는 자체적 특성화되어 있는 교육, MSD 교육 2시간, 1시간에서 2시간 받으시면 된다. 그 내용도 있고, 그래서 그 자체적으로 한 거는 외부 교육은 수료증이 나오지만 자체적으로 한 거는 교육일지 작성하고 교육사진 찍어서 근거 남겨주시라. 그 특별교육 같은 경우도 그 아까 이 대상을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것도 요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만 교육을 해주시면 돼요. 보통 생산 쪽에 있는 분들이 이걸 하시겠죠. 이게 전 직원은 아니고 그 MSDS나 이런 근로자 안전보건 전 직원 대상이다. 그리고 위험성 평가도 전 직원 대상이다. 이거는 1시간, 매년 1시간 하면 되고, 요거는 그 외부 아까 얘기한 그 온라인 교육으로 이제 외부 업체 교육을 받는 경우에는 사업장에서는 별도로 안 해주셔도 돼요. 왜냐하면 거기 안에 1시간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위험성 평가 교육은 위험성 평가 담당자 교육하고 또 다른 거예요. 전 직원이 받아야 되는 교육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직원들 대상으로 한 교육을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안전보건 직책자에 대한 교육이 있어요. 이 선임이 지정된 분들은 이 해당되는 교육을 받으셔야 되는데, 뭐 사업 경영책임자 사업주, 그러니까 대표이사 같은 경우는 산재예방 요율제 사업자 교육이 있고, 여기에 하나 누락된 게 위험성 평가 사업자 교육이 있어요. 사업주 교육. 그거를 산재예방 요율 사업자 교육은 이걸 받으면은 위험성 평가 저기 뭐지 인정심사를 받을 때 그 아니 인정심사 아니라 위험성 평가를 <laughs> 죄송합니다, 말이 꼬였네요. 그 산재 요율이 산재 보험료 있잖아요. 산재 보험료를 10%를 깎아줘요. 근데 아까 예전에 저희가 한번 지난 강의 때 말씀드렸지만은 그 위험성 평가 교육 인정심사를 받으면 20% 깎아주잖아요. 그거 겹쳐요. 그래서 합쳐서 30% 깎아준 게 아니고 그거로 20% 깎아주면 요거로 별도로 10%는 받지는 않는데 사업주 교육 받으시면 좋다. 사업주 교육. 이거하고 위험성 평가 사업주 교육도 있어요. 그거는 위험성평가 인정심사 받을 때는 필요한 부분이니까 그건 꼭 받으시는 게 좋고, 여기는 누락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주 교육이 있고 이건 필수는 아니에요. 근데 받으면 좋다.
관리감독자 교육, 정기교육 필수예요. 관리감독자로 선임되어 있으면은 1년 매년 14시간 꼭 받으셔야 돼요. 외부 교육 가서 받으시고 되고, 또 종류가 뭐 이틀 동안 8시간씩 이틀 동안 오프라인으로 받으셔도 되고, 보통 오프라인 8시간, 온라인 8시간 받으시고 이렇게 돼요. 아니면 비대면 교육 뭐 14시간 할 수도 있고, 예전에는 이게 통신교육이 있어서 한 달 동안 책으로 교육받는 게 있었는데 그건 조금 폐지가 돼서 무조건 오프라인으로 8시간은 받으셔야 된다. 안전보건관리 담당자 우리 선임했을 경우에 양성교육 16시간, 그 다음 매 2년마다 8시간 받으시는데, 여기서 약간 잘못된 게 바뀌었어요. 법이. 6개월 내가 아니라, 아니 3개월 내가 아니라 6개월 내다. 최초 선임은 6개월 내에 받으면 되고 2년마다 받으시면 되고, 여기 관리 책임자도 마찬가지예요. 신규 교육 최초 선임 후 6개월 내에 6시간, 그 다음에 보수교육 2년마다 6시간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총괄 책임자, 보통 레미콘 총괄 책임자라 하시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총괄 책임자 교육이 해당 없으면 했는데 해당 없는 게 아니라 책임자 교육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총괄 책임자도. 그 내용으로 보시면 되고, 우리 위험성평가 인정심사 받는 사업장이다. 위험성평가 담당자 교육 1명 아니면은 여유 있으면 2명까지는 꼭 받으시는 게 좋다. 최소한 1명은 받으셔라. 그 다음에 각 시설물에 대해서 뭐 관련법에 의해서 이제 시설안전관리자 교육이 있는데 이거는 뭐 법으로 정해진 거니까 받으셔야 된다. 여기서 법적 교육은 이게 아닌 거는 얘하고 요 위험성평가 두 가지인데, 일단 저희는 법정 교육은 아니라 다 받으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레미콘 사업장은 또 누가 있어요? 근로자 외에 뭐 MT 믹스트럭 기사분들 있잖아요. 믹스트럭 기사는 특수형태 근로자라 해서 특수형태 근로자 교육을 또 따로 받으세요. 근데 이것도 특별교육과 마찬가지로 최초 2시간만 받으면 돼요. 2시간 받고, 만약에 믹스트럭 기사가 새로 고용을 했는데 이게 딴 회사에서 딴 사업장에서 뭐 저기 받았다 하면은 그거 받은 그거 수료증 받으시면 되고, 없으면은 최초 처음 믹스트럭 운전하신다 그럼 2시간 온라인으로 받을 수 있도록 실시하면 되고요. 한 번만 받으면 돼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그 레미콘 업종에서는 이제 건설회사하고 거래하다 보니까 그 건설회사들마다 자기들의 그 협력업체에 대한 안전보건 교육을 안전보건에 대해서 이제 요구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떤 건설 현장은 야, 믹스트럭 기사 매년 1시간씩 매년 2시간씩 받은 거 내. 그 경우 어쩔 수 없어요. 2시간 또 받아야죠. 교육 뭐 많이 받는다고 나쁜 건 아니니까 그럴 경우에는 받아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면은 뭐 최초 2시간이면 된다. 그런 내용이 설명됐고요. 그다음에 일용직 교육 뭐 아무데나 시키느냐. 일용직 교육 처음 오자마자 시켜야 돼요. 오자마자 시키고 사진 찍고 교육하고. 왜냐면은 일용직 교육 근로자는 처음 와요. 이 사업장 처음 와요. 알지 못하잖아요. 당연히 어디에 뭐가 위험하고 어떻게 시설이 되고 이거 다 교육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분이다. 그리고 MT 용차는 일용직 근로자의 MT 용차는 일용직 근로자로 교육을 해야 된다. 그런 내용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용직 교육할 때도 중요한 게 이제 보호구 착용. 보통 일용직 교육도 이 안전의식이 좀 부족하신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보호구 착용에 대해서는 꼭 교육할 때 해주셔야 된다. 그 내용이고요. 이건 아까 얘기했던 그 용차에 대한 교육인데 2분의 1 이상 노무 제공하는 경우에는 뭐 저기 MT 특수형태 근로자하고 동일한 교육을 받으셔야 된다는 내용으로 저기 이해하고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안전보건교육 누가 시키냐? 교육 누가 시켜요? 경영책임자. 근데 보통 대표이사가 뭐 교육시킬 시간 없잖아요. 보통 관리감독자가 시켜라. 아니면은 교육을 받은 선임된 안전보건관리감독자 시켜라. 뭐 전담부서 시켜야 되는데 현실적으로는 보통 이분들이 사업장에서 많이 시킬 거예요. 아니면 이분들이 좀 없다, 뭐 자리벽 없다 그러면은 오랫동안 설비회사 근무한 경력 있는 자가 뭐 해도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이거 교육들 그 채용 저기 작업내용 변경시 교육을 제외하고서는 가급적 외부 교육업체 통해서 교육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뭐 관리감독 교육 같은 건 뭐 외부 교육밖에 없어요. 그리고 근로자 정기교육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해도 되지만은 특별교육도 자체적으로 해도 되지만은 이제 특별교육은 자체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 그건 교육과정이 없어요. 특별교육은 근데 교육 자료가 동영상 자료 같은 것들이 인터넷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같은 데 가면은 많이 있어요. 그런 거 다운받아서 교육시키면 되니까 하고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가급적 온라인으로 집중 교육할 수 있으면 좋고, 그 아까 특수형태 근로자 믹서트럭 기사도 온라인으로 있어요. 2시간 그거 하시면 되고, 교육 시간은 당연히 급여가 나가야 되고요. 뭐 그 외에 뭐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실시하는 뭐 직장 내 성희롱 개인정보 이거는 뭐 세트로 해가지고 교육하는 과정이 있어요. 이것도 별도로 실시해주면 된다. 나머지는 관련 법령 찾아보시면 되고요. 이상 이 안전보건 교육에 대한 내용은 오늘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